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es Korean TOPIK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시월에 있는 팔십사 회 TOPIK을 위해서 오십일 번, 오십이 번을 공부해보는 시간이죠. 네, 미리 여러분 문제 줬는데 한번 해봤나요? 네, 해봤을 거라고 믿고 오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십일 번 예상 문제 이거였죠. 음, 선생님이 준 문제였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십일 번은 어떤 문제인지 우리 한번 같이 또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살펴보죠. 네, 쓰기 오십일 번은 여러분 다 알겠지만 실용문입니다. 실용문. 실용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메일, 그쵸? 또는 공지, 공지가 뭐예요? notice, 뭐 알려주는 거. 또 예를 들어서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사과. 그리고 또 여러분 물건 잃어버렸어요. 분실, 그쵸? 물건 팔아요. 판매. 그리고 사고 싶어요. 구매. 초대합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이 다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글이죠. 음. 자, 그런데 또 오십일 번 쉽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의외로 여러분 오십일 번이 어렵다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그 이유는 네, 한국 사람들이 어, 어떻게 말하는지 좀 잘 몰라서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이거를 좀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는 자, 이 오십일 번 문제는 한국말이야. 그래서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라에서 뭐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글들 있잖아요. 그 상황은 다 똑같아요. 그것을 한국말로 바꾼 것 뿐이니까 너무 어려운 친구들은 여러분 나라의 상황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를 먼저 생각하고 그것을 한국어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준비한 오십일 번 문제, 자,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목, 상품이 발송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치디 패션입니다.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상품을 발송하였습니다. 상품의 배송기간은 지역에 따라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쇼핑몰 고객 서비스 센터로 blah blah blah.
자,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저희 쇼핑몰을 이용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런데 지금 이 내용은 뭐예요? 상품이 발송되었다라고 했죠. 발송되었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어떤 인터넷 쇼핑몰에서 옷을 주문했어요. 그러면 그 쇼핑몰에서 아, 이제 누구누구 씨의 집으로 옷을 보냈습니다. 물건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지요. 물건을 보낸 것을 발송되었다라고 합니다. 발송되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가 subject 이가 있으면 발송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subject 을, 을이면 발송하다라고 이야기하죠. 발송하다. 자, 상품, 상품이라고 하면 물건을 이야기하죠. 만약에 내가 옷을 샀으면 옷 상품이 발송되었습니다. 옷 상품, 옷 보냈습니다. 이런 뜻이죠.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에이치디 패션입니다. 라고 했고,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주문하다 알죠? 오더하는 거. 주문하신 상품을, 여기는 왜 을이에요? 발송하다니까 발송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상품의 배송기간이라고 되어 있죠? 자, 배송기간 한번 체크해 볼까요? 배송기간, 그러니까 delivery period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배송기간은 지역에 따라, 지역이 뭐예요? 사는 곳에 따라, 그쵸? 아니면 여러분이 쓴 그 주소, 어드레스에 따라, 예를 들어서 서울이면 서울, 부산이면 부산, 그쵸? 제주도면 제주도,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자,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음, 여러분 나라에서도 주문을 하고 물건을 이제 오기를 기다릴 때, 자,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사는 사람하고 부산에 사는 사람하고 제주도에 사는 사람이 있으면 배송 기간이 어때요? 같아요? 달라요? 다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쇼핑몰이 서울에 있으면 음, 서울, 부산, 제주도. 자, 가까운 서울은 조금 더 빨리 배송되고 조금 멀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제주도 가장 머니까 더 시간이 오래 필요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물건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의 기간, delivery 기간이 어디에 살아요? 어디에서 받을 거예요? 그 region, 지역에 따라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뭐 쓰면 될까요? 네, 같다, 다르다?
어, 다르다. 다르다. 그래서 답을 이렇게 쓸 수 있죠. 지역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또는 지역에 따라 어떤 차이, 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쓸 수 있겠죠. 그쵸? 상품의 딜리버리 기간, 지역에 따라서 어, 조금 갭이 있을 수 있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지역에 따라서 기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기타, 기타라고 하면 또 다른 문의사항이 뭐예요? 궁금한 거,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저희 쇼핑몰 고객 서비스 센터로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이런 건 많이 해서. 그쵸? 니은은, 어, 니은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쵸? 이렇게 표현을 쓰면 되겠죠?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는 뭐 연락해 주세요. 네, 연락 주십시오. 이렇게도 쓸 수 있죠? 네, 혹시 다른 답 쓴 친구들 있으면 한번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 다시 한번 thank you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다시 한번 저희 쇼핑몰을 이용해 주신 고객님께 아, 진심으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배송기간이라는 단어 한번 체크해 보고요. 발송하다라는 단어도 네, 잘 정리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오십이 번 예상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십이 번 문제는 자, 이 문제였죠. 오십이 번 문제의 특징은 뭐예요? 아까 오십일 번은 선생님이 어, 실용문이라고 했고, 자, 오십이 번은 설명문이라고 합니다. 설명문. 설명문은 어떤 문제냐면요. 여러분 읽기 문제 있죠? 읽기, topik 읽기 문제 중에 어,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런 쪽 문제에 아마 이렇게 괄호 안에 들어가는 문제 쓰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네, 이런 문제가 지금 우리 topik 쓰기 오십이 번 예상 문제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 저에게 topik을 배우는 친구들에게 읽기 문제도 한번 잘 살펴보라고 항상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오십이 번 문제는 설명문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이 어떤 그 접속사, 예를 들어서 뭐 그러나, 반면에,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있는지, 아니면 하나는 다른 하나는 이런 표현들이 있는지 괄호를 중심으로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잘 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이 번 오십이 번 문제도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자, 비타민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다. 오히려 비타민을 과다 복용하면 띡띡띡띡. 자, 특히 비타민 D는 기준량을 넘기지 않도록 유의하고 복용 후에 부작용이 의심되면 반드시 의사와 라고 했습니다. 음. 자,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들이죠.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타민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다. 여러분, 읍, 이 표현, 뭐뭐는다고 해서 뭐뭐은 아니다. 이 표현이 있어요. 자, 이거는 꼭 그런 것은 아니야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키가 크다고 해서 모두 농구를 잘하는 것은 아니다. 또는 예를 들어서 돈이 많다고 해서 꼭 행복한 것은 아니다. 이런 표현인데요. 이 표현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키가 그, 크다고 해서 모든 키 큰 사람들이 다 농구를 잘하는, 잘하나요? 어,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야. 돈이 많다고 해서 다 행복해? 아니, 모두 그런 것은 아니야 라고 해서 부분 부정, 어떤 전체 부정이 아니라 부분 부정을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자, 비타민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야. 자, 여기에 꼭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더 명확하겠네요. 네, 오히려라고 하면 rather의 뜻이죠. Rather. 자, 그래서 오히려 비타민을 과다 복용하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타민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좋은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비타민을 과다 복용하면, 자, 여기에 과다 복용하다라는 단어가 있죠, 여러분. 과다 복용하다라는 뜻은 위에 있어요. 그쵸? 약을 많이 먹다. 이것이 바로 과다 복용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비타민을 많이 먹으면 비타민 좋으니까 많이 먹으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반대로 오히려 비타민을 과다 복용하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다, 안 좋다, 여러분? 네. 자, 기역의 답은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다. 또는 비슷한 말로 어, 건강에 유해하다 이렇게 쓰거나, 그쵸? 또는 뭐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네요. 그쵸? 자, 여기에서 유해하다라는 말은 자, 여기 해가 있다, 해롭다라는 것은 harmful을 말하죠. harm. 그래서 해가 있다라고 해서 유해하다라고 쓰고요. 어디 어디에 유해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도 어디 어디에 라는 표현을 쓰고, 자, 어디 어디에 건강에 좋지 않다. 여기도 다 에를 쓴다는 거, 네, 잘 보면 되겠습니다. 자, 비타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비타민 D는요, 기준량을 넘기지 않도록 유의하다가 무슨 뜻이에요? 네, 유의하다는 어, 조심하다죠. 유의하다 is 조심하다. 기준량이라고 하면 여러분 비타민 D도 하루에 먹어야 되는 그 양이 있죠. 양은 뭐예요? 많고 적음을 이야기하는데요. 비타민 D도 하루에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 넘으면 안 돼. 이 정도보다 어, 더 양이 많으면 안 돼. 그런 기준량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기준량을 넘기지 않도록, 즉 기준량이 예를 들어서 비타민 D 기준량이 예를 들어서 뭐 삼천인데 기준량을 넘긴다라는 것은 오천을 먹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비타민 D를, 비타민 D는 그 기준량, 먹어야 되는 그 양을 넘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넘기지 않게 조심하고 복용 후에, 복용이 뭐였죠? 약을 먹은 후에 예를 들어서 어 이거 부작용의 느낌이 있어. 부작용이 뭐예요? 음, 사이드 이펙트를 말하죠. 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다이어트 약을 먹었는데 오히려 막 살이 찐다거나 몸에 어떤 알러지가 있는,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부작용이죠. 내가 비타민 D를 먹었는데 그 후에 어, 부작용 아니야? 부작용 아니야? 부작용이 의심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반드시라는 것은 꼭, 꼭이죠? 꼭 의사와, 자, 뭐 해야 될까요? 의사와죠. 여기 포인트는 와요, 와. 여기서 의사와 같이 이야기한다라는 표현을 쓰면 되는데요. 자, 그 고정, 픽스된 표현이 있어요. 자, 어떻게 쓰냐면 의사와 상의해야 한다라고 씁니다. 상의해야 한다. 자, 상의하다라는 말은 음, 서로 discussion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상의해야 한다라는 표현은 누구누구와 상의해야 한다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표현을 알아봤고요. 의사와 상의한다라는 표현은 굉장히 많이 써요. 둘이 이야기하니까 뭔가 대화한다라고 쓰고 싶죠? 그런데 의사와 이야기할 때는 대화한다라기보다는 상의한다라는 표현을 쓰니까 또 이렇게 고정적으로 외워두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선생님하고 이렇게 오십일 번, 오십이 번 예상 문제 풀어봤는데요. 뭐 어려울 수도 있고 어렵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중요한 것은 자꾸 이렇게 문제에 익숙해지고 어, 좀 이렇게 어, 어려워 이런 생각을 갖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렵지만 매일매일 도전하고 또 해보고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하겠죠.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짜증나, 하기 싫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나는 할 수 있다, 네, 매일매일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네, 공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선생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부탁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